We worry that. 우리는 뭐뭐라는 것을 걱정합니다. worry 뒤에 that 나왔죠. 그쵸? 뭐뭐라는 것 접속사 that이었어요. 우리는 뭘 걱정합니까?
로봇이
로봇이 are taking our jobs.
우리 직업을
우리의 직업을 빼앗고 있다. 가져가고 있다라고 걱정합니다. But 그러나 just as common problem is that, 보세요. Just as 뭐였어요?
뭐 뭐뭐만큼
뭐뭐 꼭 뭐뭐만큼이죠. 그렇죠? 꼭 뭐뭐만큼 뭐뭐처럼이었어요. Common problem이 뭐야?
일방적인 문제, 그 보통의
일반적? Common. 어, 맞아요. 보통에. 여기서는 흔한이라고 되어 있죠. 흔한 문제들이 이것인 것처럼, 뭐인 것처럼. That robots are taking our judgment.
판단력,
그렇지. 로봇들이. 이것입니다.
로봇들이 우리의 판단력을
로봇들이, 예, 우리의 판단력이죠. 우리의 판단력을 가져가고 있다.
빼앗고 있
빼, 빼앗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로봇들이 우리의 일자리를 가져, 우리를 가져간다. 일자리 가져간다. 라고 걱정합니다. 하지만 이것만큼 똑같이 이것처럼 이거 똑같이 흔한 문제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요거 요거만큼이나 흔한 문제는 로봇들이 뭘 빠지 뭘, 뭘 빼앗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판단력,
우리의 판단력을 빼, 빼앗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이게 글을 처음 읽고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잘 안 됐어요. 로봇 때문에 인간이 판단력을 빼앗긴다고? 이게 이해가 되니?
판단력.
어, 이해돼요? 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냥 이야기가 생각나긴 했는데 그렇게 안 갈 것 같아요.
음. 나는 이게 이해가 더 뒤에 봤어요. 그제? In the large warehouse. 어디에서? 커다란 warehouse는 창고예요. Large warehouse에서. So common behind the scene of today's economy. 뒤에 해석 어떻게 되는지 봐봐요. 경제 배후에서 아주 흔한 거대한 창고에서. 여기 있는 건 아무짝에 쓸모없는 얘기죠. 보시면. Common 일반적으로 behind 뒤에 있어. 오늘날 경제의 뒷장면, 아니, 우리의 경, 우리나라 경제 장면에 뒤에 흔히 있는. 이건 진짜 쓸모없는 얘기야. 어디에서? 이제.
거대한 창고,
그치, 거대한 창고에서. 중요한 부분, 중요한 부분이 아니니까. 창고에서. Human pickers, 누구는?
사람 의
사람 집게는, 인간 집게는 hurry합니다.
서두른다,
서두릅니다. Around, hurry, around, around 없어도 돼요. Hurry ing도 됩니다. 뭐 하느라 서둘러요? Grab 하는데 서둘러요.
집다,
그렇지. 서둘러 집어냅니다. 뭘 서둘러 집어?
제품,
제품을 grab off니까 집어서 꺼내다라는 말이죠. 그렇죠. 집어서 꺼내는 거야.
어디에서? 어디에서 꺼내? 선반에서. 그렇지. 선반으로부터 제품을 서둘러 집어서 꺼내고 있습니다. 예, 꺼내, 꺼냅니다. And 그리고 또 뭐 합니까?
그것들을 움직여
병렬이고 병렬이죠. 그렇죠? Moving them. 그것들을 움직여요.
움직여
이동시켜요. 어디로?
They can 그들이
Where they can be packed and dispatched.
그들이
그것들이
그것들이 포장되고
포장되고 그렇지. dispatch 발송될 수 있는 장소죠.
있는
그렇죠. 여기는 where는 장소라는 의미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부사입니다. 똑같은 말이니까 the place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봐봐. 여기 them이 누굴까? 그것들을 운반한대. 그것들을 어디로? 그것들이 포장되고 발송될 수 있는 곳으로. 여기는 them하고 they는 같은 존재란 말이야. 얘 누구냐고.
제품들.
그렇지. 제품들이야. 그럼 제품은 지가 포장하라니 포장이 되니?
포장 당하죠.
당연하겠죠. 그렇죠. 수동태 써야 되죠. 그렇죠. 포장되는 거죠. 그리고 dispatched 되는 거예요. 나름 이해하는 병렬입니다. ed, ed 이렇게. 그렇죠. 그 뒤에 볼게요. 음, 여기까지는 우리 인간이란 집게들은 물건을 이렇게 우리 인간 집게가 빼가지고 옮기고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In their ears. 그들의 귀에는. 잠깐만. 얘 문장이 주어냐? 뭐 이상하다는 느낌 안 들어? 이 전명구죠. 형용사 아닌 부사 아닙니까? 일반적으로는 부사고. 그들의 귀에입니다. 문장이 주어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그러면은 누가 주어야? 얘가 주어죠. 도치죠? 도치어, 동사, 주어죠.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할래요? 이거는 여기에 있다가 되는 거죠. Headpieces라는 말은 헤드폰이라고 해석해놨어요. 그렇죠? 머리에 부착하는 장치를 그냥 headpiece라고 설명한 것 같아요. 헤드폰은 그들의 귀에 있습니다. 이해됐죠? 도치된 거예요. 주어 얘가 주어예요. Headpiece들은 그들의 귀에 있어요. The voice of Jennifer.
제니퍼의
제니퍼의 목소리 라고 해놓고서 우리 뭔지 모르니까 쉼표 찍고 설명합니다. A piece of software. 소프트웨어래요.
소프트웨어.
예, 소프트웨어인 제니퍼의 목소리는, 이게 제니퍼에 대한 병렬이구나. 소프트웨어인 제니퍼의 목소리는 tell them 말해줍니다. 그들에게 말해줍니다. 그들에게 말해줍니다. 뭘 말해줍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할, 지, 그렇지. Where to. to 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뭐뭐 할지였죠. Where to go. 어디로 가야 할지 and what to do.
뭘 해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말해줍니다. 그리고 쉼표 뒤에 ing 우리 전, 전에도 배웠죠. 아까 뭐였어요? 뭐뭐 하면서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Controlling 뭐 하면서?
조종하면서.
조종하면서 the smallest details.
작은
Smallest라는 말은 가장 작은이라 뜻이지만 그냥 아주 세부적인 정도로 이해하면 돼. 얘는 최상급 이런 식으로 많이 써. Smallest라는 말이 진짜 실제 가장 작은 뜻보다는 그냥 아주 디테일한, 아주 세부적인 이라는 의미를 썼어요. 뭘, 뭘, 뭘 통제하면서 아주 세부적인 그 디테일들을, 세부 사항이죠. 세부 사항들을 통제하면서 무엇에? Their movement.
행동.
그들 행동, 그들 움직임에 아주 세부적인 것들까지 통제하면서 말입니다. 귀에다가 헤드 헤어폰을 꼭 헤드폰을 꽂고 이 행동의 굉장히 세세한 부분까지 통제를 받고 있는 거예요, 노동자들은. 그쵸? Jennifer. Jennifer는요. Break out. Break out 한대. Break out.
아,
오, 부수다. 어, 맞아요, 맞아요. Break out, break out, break down. Break down이란 말은 부수다, 넘어뜨리다 이런 뜻도 있어요, 당연히. 그리고 맥락상 보자고요. Break down A into, 근데 뒤에 나와 있는 게 tiny chunk라는 말 나와요. 이 단어 뜻을 알면 이 뜻이 딱 들, 이제 들어와요. tiny가 뜻이 뭐냐?
작은.
이게 작은이죠. chunk가 뭐야?
Chunk.
오른쪽에 나와 있어요? 뭐라고요?
한 chunk 그
그렇죠.
네, 청크쿠키밖에 모르는데.
조각인가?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아,
덩어리, 덩어리. 예. 초콜릿도 chunk로 팔고 하잖아.
네.
니들 생각한 게 뭐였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저 약간 나눠져 있는 조각들 생각했어요.
어, 아, 반대요. Chunk는 덩어리야, 덩어리. 어. 이렇게 보통 그 부피감이 있는 덩어리들 chunk라고 불러요. Into tiny chunks. 작은 덩어리죠, 이번엔. 그죠? 작은 덩어리로 instruction은 지시, 지도야. 잠깐, 난 이게, 이건 뭐라고 되는데, 작은 덩어리에 tiny가 나오는 순간, 아, breakdown 이거 뭐야? 부수다. 쪼개다. 쪼개다. 그러니까 부수, 부수고 쪼개니까 뭐 하는 거야? 나누다죠. 그렇죠. 제니퍼는요, 지시, 지시 사항을 작은 조각들로, 작은 덩어리로 쪼갭니다. 나눕니다. 어때, 이해되겠죠? Breakdown이란 말은 부수다가 맞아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대로. 그런데 뒤에 있는 거 보고 판단한 거야. Break into니까 아, 작은 뭘로 쪼개? 아, 작은 뭘로 부셔? 그럼 뭐 하는 거야? 쪼개는 거죠. To 뭐야?
적다.
뭐라고 그래? 미
Minimalist.
미니, 미니마이,
minimi?
Minimi minimize.
미니,
Minimize죠. 그렇죠.
Minimize.
Minimize죠. 동사로 미니, 그 네가 알고 있는 니네가 알고 있는 그 미니에서 온 게 맞죠? 뭐예요? 최 어디 갔어?
최소.
안 나와?
줄이고.
뭐야?
아, 줄이고로 나왔구나. 에러를 뭐하고? 최소화하고.
최소화하고
그리고 maximize 반대말이죠.
최대화하다.
그렇죠. Productivity를 최대화하기 위해.
생산.
Productivity는 생산력이죠. 어디 생산성 안 나왔냐? 나오죠. 그렇죠. 생산성을 최대화한대요. 뭐 하기 위해? 에러를 최소화하고 생산성을 최대화하기 위해. 예를 들어 rather than
뭐뭐보다.
뭐뭐 라기보다는, 뭐뭐 라기보다, 뭐뭐 하기보다. Picking eighteen copies of a book off a shelf. 아까 우리 grab이라는 말 써서 of를 같이 연결해서 본 적 있었어요. 아까 뭐였죠? grab하고 of. 집어서 꺼내는 거죠.
꺼내다.
똑같아요. 열여덟 권의 책을, 카피라는 말은 권입니다. 영어로 책을 권이라고 불러, 카피라고 불러요. 열여덟 권의 책을 꺼내는 것, 어디로부터?
선반.
선반에서 꺼내는 것 라기보다는, 꺼내는 것보다는 the human worker, 인간 노동자는 would be politely instructed. 예의 바르게 정중하게 지시를 하냐? 노동자가?
받는.
받겠죠. 그렇죠? 지시를 받습니다. 뭐 하게끔?
다섯 개 집게.
그렇죠. Pick five. 다섯 개를 집게끔 지시, 지시를 받습니다. 인간이 인간이 어, 나 이거 한꺼번에 열, 열, 열몇 권 집어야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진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측 선반에 있는 무슨 무슨 책, 무슨 무슨 색깔의 무슨 무슨 책 몇 권부터 몇 권까지 집으세요. 또 몇 몇 번, 몇 권부터 몇, 몇 번까지 다섯 권을 집으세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농담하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로 하죠. 어디에서? 아마존에서. 인, 아마존의 인간성을 말살하는 로봇, 로봇이시죠. 어디로 이동하세요? 어디 어디 구역에 가세요. 왼쪽 몇 번째 섹션에 있는 무슨 무슨 물건을 집어서 어디에 담으세요.
어,
진짜로 이렇게 하죠. 왜? 이게 최대한의 생산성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laughs> 이게 이 현실이라는 게 너무 무섭죠. 그렇죠? 난 이거 최근에 다큐멘터리 봤는데 이 얘기 보니까 확 오더라고요, 진짜. 어, 맞아. 진짜 똑같이 이렇게 해요. Then 그리고 나서 another five 뭐 하래요?
또 다섯 개.
또 다른 다섯 권을 집으세요. 진짜 이렇게 해요. 한꺼번에 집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왜? 그럼 피로도가 올라가거든.
어,
한꺼번에 열 권 집으면은 그거 하나 떨어뜨려 물건 손상될 확률이 올라가고 그리고 노동자의 피로도가 올라가거든. 그럼 더 많은 일을 못 하잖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무섭죠?
사, 사이?
예, 예. 컴퓨터예요, 컴퓨터. 제니퍼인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Then yet another five. 그리고 나서 다시.
다시 다섯 개 집.
그렇죠. Yet 뭐라 그랬어요, 해석을?
아직. 아, 다시.
아직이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다시.
다시죠. 그렇죠. Then another five, then yet another five. 그리고 나서 또 다시 다섯 권. Then another three. 또 다른 세 권입니다. 합치면 열여덟 권이죠. Working in such conditions. 잠깐만요. 동명사 주어니까 S 썼죠. 그런 환경에서 일하는 것은, 그렇지. 이런 환경에서 일하는 것은 reduce 합니다. 잠깐만요. reduce는 원래 줄이는 거 아니야? 사람이에요. to가 나왔어요. 어? 동사 원형 나와야 되는 거 동사 나오냐? 아니지. 명사 나왔지. 그러면 여기는 reduce는 줄이다라는 뜻이 아니죠.
기계로 만든다.
그렇죠. 어디 이건 어디 어디로라는 의미고 인간을 뭘로 reduce 한대. 이거 뭐라고 됐어요?
기계로.
이 말이 딱 맞아요. 격하시킨다. 지, 격을 떨어뜨린다는 말이에요. 감소시키다라는 말 당연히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줄이다, 감소시키다. 그런데 여기서 그 대상이 특정 계층이나 계급, 여기서는 기계라는 걸로 계층을 대신했죠. 그렇죠? 기계로 격을 떨어뜨립니다. 격하시킵니다. Made of flesh. 숙어죠? 아, 죄송해요. 숙어래. 앞에 있는 걸 꾸며주고 있는 관계사절이죠. Flesh가 살 고기에 살고기. 그런데 보통 살이라는 말보다 육신, 몸뚱이 이런 느낌이 기, 인 경우가 많, 오히려 많아요. 그래서 뭘로 만들어져 있는? 육신으로 만들어진. 그러니까 살고기 살로 되어 있는, 육신으로 되어 있는 기계로 인간을 격하시킵니다. 인간의 격을 떨어뜨립니다. Rather than 또 나왔죠. 아까 뭐였어요? 위에 있지 않았냐?
뭐 라기보다
뭐뭐 라기보다. 그렇죠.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asking us 우리에게 물어봐?
물어
잠깐만. 목적어 나오고 누구 누구 나왔니?
생
To 나왔지? to부정사 나왔지? 그럼 여기는 ask 무슨 뜻이야?
요구하다.
그렇지. 요구하다, 요청하다지. 우리에게 이거 하라고, 이거 하거나 혹은 이거 하라고 요청하는 것 대신에 생각하고 적응하라고 요청하는 것 대신에, 그러니까 이걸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Jennifer. 이 프로그램은, program unit는요. 이 프로그램은 장치, 여기 장치라고 되어 있네. 제니퍼라는 장치는 take over 뭐 한대? take over 차지하다. 가져오다 하겠네. 생각 과정을 가져옵니다. 동사 두 개예요. 다시 보세요. 우리에게 생각하고 적응하라고 요구하는 것 대신에 제니퍼라는 그 장치는요. 첫 번째 take over합니다. 뭐 한대? thought process를 take over해요. 뭐야? 세, 사고
방식 과정.
과정. 그렇지. 사고 과정. 우리가 프로세스 지난 시간에 나왔었죠. 그죠?
예.
사고 과정을 가져갑니다. And 그리고 treat 또 동사죠. 얘가 일 번이고 S 있죠. 똑같이. 그렇죠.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이에요. Treat 잠깐만 너무 넘어 treat는 써주고 갈게요. Treat 뜻은 우리 뜻 어떤 뜻 알아요? 아는 거. Treat 어떤 뜻 알아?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건 tread였잖아. 그쵸? 밟는 거. Treat 뭐였죠? 이거는요. 다루다예요. 일단 먼저 알아야 되는 게 다루다, 취급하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대접하다. 음식 같은 거를 갖다 주기도 하는 손님 대접하는 거 있죠. 그걸 treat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trick or treat 들어봤죠?
네.
그게 그게 얘죠. Trick or treat. Treat 대접해주지 않으면 trick 놀려줄 거야.
음.
그 얘기잖아요. 그죠? 우리 왜 뭔지도 모르고 얘기, 얘기, 얘기를 했나요 혹시? 어릴 때 안 해봤어요? 할로윈이라고?
네.
그렇죠? 할로윈 때 해봤잖아. Trick or treat. 그게 이거잖아요.
몰랐는데.
그렇죠. Trick or treat. 대접해줘. 안 그러면 놀려줄 거야. 트릭 할 거야. 라는 말이죠. 세 번째로 기억해야 되는 게 이게 치료하다예요. 여학생들 잘 아는데 뭐 hair treatment 이거잖아요.
아,
이 hair treatment가 뭐 하는 거야? 머리 손상된 머리카락을 치료하는 거죠.
싫어요.
그렇죠. 그렇죠. 치료하다. 세 개 다 알아야 됩니다. 봅시다. 제니퍼라는 장치는요, 사람의 생각 과정을 차지하고 그리고 뭐해? 노동자를 A는 뭐뭐로서 뭐뭐로입니다. 뭘로? Inexpensive source of some visual processing 볼, 볼 필요 없겠다. 뭘로? 인간 노동자를 뭘로?
비싼.
이런 이런 것으로 뭐 하는 거겠냐?
취급하다.
취급하다죠. 그렇죠. 취급합니다. 뭘로 취급한대요?
비싸지 않아.
값이 싸죠. 비싸지 않은
지 않은
source 원천 어디 갔냐? 어딨니?
자원 같은 그 자원.
자원 뭐예?
오,
Resource resource는 자원이라고 해석했네요.
알.
값비싸 값싼 자원으로 생각한대. 무엇에?
어,
약간의 visual processing 시각 처리 그리고 a pair of opposable thumb 한 쌍의 뭐 할 수 있는 마주 볼 수 있는 엄지손가락.
시각처.
여기 있는 건 of보다는 나는 이거를 of를 이렇게 바꾸면 니네들 이해가 훨씬 더 쉬울 것 같아.
음.
봐봐.
그거잖아.
With. With는 뭐뭇을 가진이잖아.
아,
그럼 어때? 의미가 훨씬 쉬워질 것 같은데.
네.
그치? 제니퍼라는 장치는 어, 사고의 과정을 자기가 가져가 버리고 노동자를 뭘로 취급해? 시각, 약간의 시각 처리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마주 볼 수 있는 두 개의 한 쌍의 엄지손가락을 가진 그러한 값싼 자원으로 취급한다 라는 말이죠.
아,
되게 슬프지? 그렇지?
되게 그림.
음, 무섭죠. 난 이걸 보고 얘 최근에 봤던 그 아마존에 관계된 다큐멘터리 머릿속에 막 지나가면서 진짜 맞네. 그때도 뭐 이게 그때는 오히려 근데 정말 정말 정, 정교하게 노동자들을 노동자들을 통제해서 효율성을 극대화시킨다라는 쪽으로 나와 있는 다큐멘터리였어. 그건 오히려. 그래서 야, 너, 너 아마존이 진짜 무섭게 일을 하는구나 라는 정도였는데 이거를 좀 다른 관점에서 이걸 본 거야. 아, 그럼 이제 이 로, 이 로봇, 여기 로봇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여기 로 어디 갔냐? 로봇이지만 이건 사실 이거잖아.
에이아이.
그렇잖아.
에이아이는 우리를 되게 뭘로 보는 거야? 그냥 눈 달리고 거, 우, 걸어서 지가 스스로 이동할 수 있고 그리고 양손을 사용해서 간단한 물건을 짚고 내리는 하역 작업을 할 수 있는 도구로 본다는 거지.
어.
슬프지. 무섭기도 하고. 였었어요. 그래 되게 좋아서 어, 한참을 보고 약간 보고 멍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봅시다. 이제 문법 내용 좀 볼게요. 어디 갔냐? 얘는 그때는 아까는 볼 때 없었나? 네, 없어요. 첫 번째 문장. 문장 할 만한 것들. 그렇죠? 할 만한 거 딱히 없습니다. We worry that 그런데 접속사 that 나오는 거는 딱히 볼... 아, 됐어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 할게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요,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문법은 아니지만은 빈칸 문제 내기 되게 좋아요. behind 같은 문제 내기 되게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어디 갔니? and 기준으로 moving 형태 물어볼 수 있겠죠. 형태. 그리고 여기 they가 누구였죠? 기억합니까?
그 product 아니 그 에?
Moving them. Moving them to where they can be packed.
제품이요, 제품.
그렇죠. 여기 두 개 있는 they 다 둘 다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 be packed 뭐, 주, 뭐 조심하라 그랬죠? Dispatch도 하고 예, 수동태 조심하라 그랬죠. 수동태 주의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도치예요. 그런데 도치 문장인데 이게 시험 문제 나올 확률이 좀 낮은 게 도치 문장에서 시험 문제 낼 건 얘밖에 항상 없거든요. 동사. 근데 앞에 보기에도 ears 단수야, 복수야? 복수지. 뒤에도 hair pieces가 뭐야? 복수잖아. 그래서 바꿔 쓰고 내고 할 것도 없어요, 이거는. 그래가지고 이거는 시험 문제 내기가 좀 애매합니다. 나는 안 낼 것 같긴 해요. 근데 도치됐다는 걸 기억해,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디 갔냐? 어, 여기도 두 개죠. and 병렬 끼고 where to go 첫 번째, what to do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쉼표 뒤에 controlling은 아까 얘기했던 거니까 더 얘기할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smallest 문제 낼 건 없어요. 그 다음에 break down into죠. Break down into. 보통 많이 쓰이는 건 pieces라는 표현이 뒤에 많이 붙기는 해요. 적지 마. 적긴 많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거는 이번에 안 나왔으니까 쓸 필요 없고요. Break down into 같이 기억, 엮어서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rather than이 여기서도 한번 나왔고 뒤에서도 이따 한번 나오죠. 뭐뭐라기보다는, 여기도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두 개 다 공통으로 나올 수 있는 것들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맥락을 보고 판단하세요. 제니퍼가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Politely하게 얘기하겠죠. 그렇죠? 공손하게 얘기하죠. 나한테 정중하게 얘기하겠지. 그렇지. 막 욕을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렇지, 제니퍼가. 그 다음에 다시의 의미를 지닌 yet. 이거 은근 오 우리 yet 그래 맨날 나오는 거 뭐였어?
아직.
아직. 또 yet 뜻 은근 많죠? 이거 아까 얘기 안 했는데 그러나란 뜻의 yet도 있죠.
그러나.
그래서 문장 맨 앞에 그러나 본 적 있죠. 또요. 이거 이렇게 본 적 없어요? 비교급 강조. 다시 말해서 훨씬 훨씬이라는 의미를 해석하는 yet도 있죠. 그리고 오늘 방, 방금 봤던 뭐예요? 다시. 그렇죠. 예, then yet 예요. 사실은 그리고 또 다시예요, 얘가. 그리고 또 다시. 아까 얘기 안 했는데 그리고 또 다시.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주어가 누구죠? 얘도 문제는 안 내겠다. 예, 얘가 주어죠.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했죠. 그렇죠. 단수 동사. 아, 낼 수 있겠다. 어, 지금 보니까 내도 괜찮네. 이런 것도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 문법으로 낸다고 치면. 난 얘, 얘밖에 낼 거 없다. 이번 글은. 그 다음에 마지막에서는 뭐 있니? 아, 요건 병렬을 항상 생각해야 되죠. Treats and 이게 takes and treats. 제니퍼라는 유닛은 어, 사고 과정을 자기가 차지하고 그리고 노동자를 뭘로 취급합니까? 비- 값싼 자원, 눈, 달, 눈 달리고 손가락 달린 값싼 자원으로 취급합니다. Of를까지 of를 with로 바꾸면 내용이 좀 쉬워져요. 근데 책은 of였으니까 물론 이거 원래도 원문을 기억은 하고는 있어야겠죠. 난 이게 with를 쓰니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로 할게요.